샬롬. 이 시간은 하나님의 편지 열다섯 번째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시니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아멘. 본문 말씀에 근거해서 장래일을 하나님께 물으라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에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에 대한 삶의 지표에 대해서는 성경에 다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대로 행위의 고백으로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장래에 대해서는 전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 총선 전에 누가 국회의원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개표 결과를 보기 전에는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과 한 개를 가져다가 중간을 잘라서 그 속에 있는 씨앗의 개수는 셀 수가 있지만은 그 씨앗이 장래에 얼마나 많은 사과 열매를 맺었는지 그 수를 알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우리의 삶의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고 장래일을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장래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장래일에 대해서는 본문에서 하나님께 물으라는 것입니다. 묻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현재 삶에 대해서는 성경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장래일에 대해서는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이 말씀은 개역개정 성경책에 번역에 약간의 오류가 있는데 이 말씀의 정확한 번역은 내 아들들에 대한 염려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내게 맡기라, 이렇게 번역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장래는 자녀들이 살아가는 세대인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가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의 장래 문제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맡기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로 맡기라는 것입니다. 또한 내 손으로 하는 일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다른 동물과 다른 점 세 가지는, 첫째는 다른 동물과 다르게 지능이 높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손을 사용해서 도구를 만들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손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손이라는 단어는 일하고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우리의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들 때까지 매사에 일을 행하는 모든 것이 우리의 손으로 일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내 손이 하는 것은 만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만사를 형통케 하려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본문에서도 장래일을 하나님께 맡기라, 장래일을 하나님께 물으라, 장래일을 하나님께 부탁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기도하라는 강한 명령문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삶과 장래일에 대하여 하나님께 묻고 맡기고 부탁하는 이러한 신앙을 통하여 응답받고 해결, 해결받고 축복받고 기적을 체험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하나님의 편지 메시지를 전할 때까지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